우리 마지막 날인데 다 같이 울자. 후련하게 다 같이 울자.
아니 왜 울리려고 그래 우리를 이상한 이상한 사람이에요.
왜? 여러분 조용히 해봐. 저 사심 담아서 멤버들한테 듣고 싶은 말이 있어요. 제가 이번에 솔직히 조금 생색내고 싶을 만큼 많이 고생했거든요.
맞아요.
그건 맞아요.
맞아요.
진짜 인정해요.
서현 씨 근데 진짜 많이 고생했고 너무너무 고맙다는 말 진짜 서연이한테 꼭 하고 싶고 서연이 이번에 선생님이라는 별명까지 생겼었거든요.
진짜 제일 고생 많이 했어요. 고마워요. 선생님. 맞아요.
진짜 그 정도로 물론 멤버들 다 다 안 해.
네. 잠깐만.
한마 멤버들이 다 같이 고생했다고 한마디 해주면 바로 울 수 있어요.
듣고 듣고 싶은 말이 뭔데?
저는 솔직히 참고 있었어요.
진짜? 아니 근데 진짜 서연이가 멤버들 물론 다 고생했지만 이렇게 전체적인 그림을 서연이가 계속 조금 피드백을 되게 많이 해줘서 새벽 늦게 끝나도 서연이가 또 더 한두 시간 더 늦게까지 조금 고생을 되게 많이 해줬어요. 그래서 서연이한테
그 알겠으니까 빨리 그 얘기 해야지 눈물 날 것 같거든요.
근데 왜 울고 싶어 하는 거야?
마지막 날이니까 후련하게 울면 좋잖아요.
나는 오늘 안 울고 이렇게 울면 좋아할까?
아니 이렇게 울면 플로버가 좋아할까?
아니 여러분,
이쁜 얼굴을 보고 싶잖아요, 여러분.
여러분,
울면서 약간
여러분 이거 하나 둘 셋. 서연아 고생했어.
고생했어. 이서연 고생했다. 이서연 고맙다. 저는 근데 사실 서연이 마음 알아요. 서연이가 엄청 참고 있었는데 그냥 이 말을 계기로 한번 이렇게 편하게 울고 싶었던 것 같아요.
네.
그쵸 플로버?
진짜로 울고 싶은 게 아니라 고생했단 말을 듣고 싶었던 거였어요.
맞아요. 네. 서연이 진짜 다시 다시 다 같이 서연이한테 하나 둘 셋 하면 고생했다 해줘요. 하나 둘 셋.
누가 이렇게 뭉탱이로.
여러분 치킨 사야 돼요. 치킨 사야 돼. 아, 고맙습니다.
치킨 사야 돼.
네, 이제 네 마무리 또 네, 정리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어, 저희가 오늘 이.